오늘은 양지 바른 곳에 위치한 농가 폐가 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양지가 바르고 햇볕이 잘 들고 있고요. 흙벽으로 지어진 집입니다. 아늑해 보이고 포근해 보입니다. 네, 이곳은 부엌으로 들어가는 부엌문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잠겨 있고요. 주변에는 흙으로 다 벽을 만들었습니다. 네, 천장에는 서까래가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네, 계량기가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계량기 위치가 있고요. 네, 주변에는 흙벽돌로 쌓아서 사람이 살지 않아서 허물어진 벽이 있고, 그 옆엔 문이 저렇게 나등으로 들고 있습니다. 네, 이건 주춧돌이 되겠습니다. 주춧돌이 기둥을 받치고 있고요. 항아리가 있습니다. 이건 봉당이라고 부르는 뜰이 있고요. 이곳은 기존 샘물터 같습니다. 지금은 수도로 이렇게 되어 있지만 사용하지 않아서 오래된 흔적이 보입니다. 네, 햇볕이 잘 드는 폐가의 전통 가옥을 보시고 좋은 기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